오늘 분석할 경기는 6월 12일 국내야구 5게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 LG 대 SSG입니다. LG는 치리노스가 지난 경기에서 7이닝 무실점 호투로 반등에 성공하며 다시 안정감을 찾았습니다. SSG 상대로는 기복 있는 투구를 보였지만 홈에서의 집중력 회복이 기대됩니다. 불펜도 에르난데스의 부진 이후 4.1이닝 1실점으로 호투하며 흐름을 끊지 않았고 타선은 오스틴의 쐐기포와 함께 득점권 집중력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안정된 전력을 바탕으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스게 전영준은 최근 경기에서 3이닝 4실점으로 흔들리며 아직 안정감을 찾지 못했습니다. 불펜진도 이로운과 노경은이 빠지며 전력 약화가 뚜렷합니다. 타선은 에르난데스를 상대로 초반 득점에 성공했지만 LG 불펜 공략 실패로 흐름을 잇지 못했습니다. 결정적 순간의 집중력 부족과 마운드 불안이 겹치며 반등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선발과 불펜 모두 앞선 LG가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LG 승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 KT 대 롯데입니다. KT의 소형준은 직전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으로 승리를 챙기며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홈에서의 강점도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타선은 전체적으로 9안타 3득점으로 비효율적이었고 중심 타선의 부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불펜은 원상현, 김민수, 박영현이 흔들리며 승리를 놓친 점이 아쉽지만 선발 안정감과 타선의 반등 가능성으로 재정비가 기대됩니다. 롯데 김진욱은 선발 복귀전으로 나서지만 올 시즌 선발에서 매우 부진했던 만큼 불안 요소가 큽니다. 불펜은 데이비슨 강판 이후 3.2이닝 무실점으로 역전의 기반을 마련했고 특히 최준용의 활약이 긍정적입니다. 타선은 레이예스를 중심으로 10안타 4득점의 흐름을 만들었으나 여전히 득점 효율 면에서는 개선 여지가 큽니다. 선발에서 앞선 KT가 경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으며 롯데는 불펜과 타선의 끈기가 변수입니다. KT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세 번째 경기 기아 대 삼성입니다. 기아의 윤영철은 직전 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으로 반등에 성공하며 컨디션을 회복했습니다. 야간 경기에서의 투구가 변수지만 삼성 원정에서도 나쁘지 않았기에 기대해볼 만합니다. 불펜은 3.1이닝 1실점으로 안정감을 보여주었고 타선은 삼성 불펜을 상대로 집중력을 발휘하며 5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과 분위기에서 확실히 앞서 있는 모습입니다. 삼성의 이승현은 최근 2경기에서 10.1이닝 1실점으로 좋은 흐름을 타고 있으나 기아 상대로는 다소 부진했던 전력이 있습니다. 불펜에서는 김재윤과 배찬승이 무너지며 4실점을 기록, 후반 승부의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타선은 구자욱이 4안타로 분전했지만 결정적 찬스에서의 집중력 부족이 뼈아팠습니다. 양팀 선발이 반등 중이지만 불펜과 기세, 흐름에서 앞선 기아가 유리한 흐름을 바탕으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 경기 한화 대 두산입니다. 한화 엄상백은 직전 경기에서 6이닝 2실점, 9탈 3진으로 반등했지만 흐름에 민감한 스타일이라 안정감은 부족합니다. 엄상백은 직전 경기에서 6이닝 2실점, 9탈 3진으로 반등했지만 흐름에 민감한 스타일이라 안정감은 부족합니다. 타선은 이원석의 만루 홈런으로 분위기를 끌어올렸고 노시환도 살아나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상승세는 분명해 보입니다. 두산의 잭 로그는 직전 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으로 완벽한 투구를 선보였고 시즌 내내 안정적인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펜은 최근 급격히 흔들리고 있으며 타선 역시 단 한 점에 그치며 심각한 부진을 드러냈습니다. 대전 원정에서 흔들리는 패턴도 반복 중입니다. 선발 외에는 불안 요소가 많은 흐름입니다. 선발에서 로그가 앞서지만 불펜과 타격 흐름에서 한화가 낫습니다. 전체적으로 박빙이 예상되나 불펜과 타선에서 앞선 한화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 키움 대 NC입니다. 키움의 김현준은 선발 복귀전으로 나서지만 최근 구원 등판에서도 부진했고 선발로서의 기대치도 낮은 상태입니다. 불펜진도 이강준과 윤현이 무너지며 불안함이 드러났고 하영민의 흔들림도 부담입니다. 타선은 라일리에게 완벽히 막히며 단 3안타에 17탈 3진, 최주환의 홈런 외엔 존재감이 없었습니다. 좌타자 침묵이 계속된다면 반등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NC의 김록원은 아직 불안정하지만 키움 상대로는 과거 한 차례 4이닝 1실점으로 버틴 바 있어 기대 여지는 있습니다. 불펜은 라일리의 완벽투에 이어 실점이 거의 없어 안정적이며 타선은 9안타와 11볼넷으로 효율적인 공격력을 보였습니다. 김주원의 활약이 눈에 띄며 팀 전체 타격 밸런스도 점차 살아나는 흐름입니다. 키움은 선발과 타격 모두 불안 요소가 많습니다. 반면 NC는 타선과 불펜이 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어 우세합니다. 전체적으로 NC의 안정적인 승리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 분석의 종합 정리는 NC, 한화, 기아, KT, LG 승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 다른 픽은 저희 텔레방에서 매일매일 그날의 픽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운, 행복 가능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